안녕하세요. 한 TV 토크쇼에 성공한 젊은 사업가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토크쇼가 끝나갈 무렵 사회자가 마지막으로 성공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젊은 사업가는 잠시 생각하더니 직접 대답하는 대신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12년 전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한 중국인 청년이 프랑스로 건너가 유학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생활이 어느 정도 익숙해진 어느 날 그 청년은 집 근처 버스 정류장이 완전히 자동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즉 버스 이용자들이 알아서 티켓을 사거나 직접 돈을 내거나 하였습니다. 표를 검사하는 일도 드문드문 있는 일이었습니다. 청년은 이 시스템이 허점이 많다는 것을 알고 티켓을 끊지 않고 버스를 탔을 때 걸릴 확률이 극히 드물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 청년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 버스를 타고 다녔습니다. 조금 양심이 걸리긴 했지만 가난한 학생이니 이 정도는 괜찮겠다고 스스로 합리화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나서 4년이 지난 후 청년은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파리에 있는 다국적 기업 여러 곳을 지원했습니다. 학업 성적도 좋았고 지원한 곳이 모두 아시아 지역으로 시장을 넓히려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아주 기대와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이력을 보고 처음에는 환영하던 회사가 시간이 지나 그에게 함께 일할 수 없다고 통보를 했던 거지요. 이런 일이 반복되자 그는 이 다국적 기업에서 중국인인 자신을 인종차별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음이 답답했던 그는 마지막으로 지원했던 회사의 인사 담당자를 찾아가 자신이 입사하지 못한 이유가 자신이 중국인 때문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인사 담당자의 대답은 놀라웠습니다. 그런 이유로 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진출하려는 곳도 중국 시장입니다. 당신의 이력을 보니 경험도 풍부하고 능력도 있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찾는 딱 그런 인재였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저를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당신의 신용카드 기록을 보니 버스 티켓 때문에 3번이나 벌금을 물었더군요. 네? 그런 일이 있었죠. 그러나 그런 작은 일 때문에 신문에 논문까지 발표할 정도로 재능 있는 사람을 뽑지 않는다는 겁니까? 그것이 정말 작다고 생각하십니까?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생각은 다릅니다. 프랑스에 온 지 일주일 만에 티켓을 사지 않아 벌금을 물었을 땐 프랑스의 자동 발권 시스템에 익숙지 않아서 그렇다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도 두 번이나 더 티켓 때문에 벌금을 물었다는 것은 다른 이야기죠. 그때 정말 돈이 없었어요. 아니요. 당신 말에 동의할 수 없군요. 제가 그 정도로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세 번의 벌금을 물기 전이나 그 후에도 무수히 버스를 공짜로 타고 다녔겠죠. 그렇다고 그 일이 죽을 때까지 꼬리표처럼 저를 따라다녀야 하나요? 왜 그렇게 빡빡한가요? 제가 밝힐 수도 있는 거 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당신의 행동은 두 가지를 말해주죠. 하나는 당신은 규칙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법률이나 시스템의 허점을 고의적으로 이용했으니까요. 또 다른 하나는 당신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회사는 자신감뿐이 아니라 신뢰를 바탕으로 진행하는 일이 많습니다. 특정 지역 시장 개발 담당자에게 회사는 많은 권한을 주는 거죠. 마치 자동화된 시스템처럼 말이죠. 사람의 양심을 믿고 운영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신과 같은 사람에게는 이런 일을 맡길 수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당신을 고용하지 않을 겁니다. 아마 유럽이 아닌 곳에 가서도 당신이 일할 곳이 있는지 의문이군요. 그는 머리를 한 대 맞은 것처럼 멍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인사 담당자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에 그는 양심의 가책과 함께 두려움마저 잃었죠. 도덕성은 지식의 부족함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지만 똑똑하다는 것은 절대 도덕성의 부족을 메꿀 수 없습니다. TV를 통해 쏟아지는 정치인과 기업인의 온갖 그 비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불평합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니 나라가 어떻게 제대로 돌아가겠냐고. 그들뿐만이 아니겠죠. 이런 것 좀 어긴다고 뭐 어떻게 될까? 이 정도는 넘어가도 되겠지. 다른 사람도 다 뭐 그러는데 라며 원칙이나 규칙을 혹시 어긴 적이 없나요? 작다고 생각하지만 결코 작지 않은 어떤 비도덕적인 행동의 결과는 언제나 자신에게 고스란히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